안녕하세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오늘은 베이비도지 최신 소식 전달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차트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베이비도지 현재 가격 영 점 영일사영구칠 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최근 며칠간은 저점에서 반등한 뒤 단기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칠 일 이동평균선이 이십오 일선과 구십구 일선을 위로 돌파하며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고, 거래량도 지금 완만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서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는 분위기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단기 반등세 속에서 저항 돌파를 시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 동반 돌파 여부가 앞으로의 흐름을 결정할 핵심 포인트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소식 전달해 드릴 건데, 최근에 베이비도지 덱스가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마치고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었잖아요. 이번 업그레이드는 단순히 기능 몇 개가 추가된 수준이 아니라 덱스의 작동 방식을 완전히 바꾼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했는데, 근데 이번 업그레이드로 뭐가 어떻게 좋아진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덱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새로 추가된 기능 이용하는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상세히 설명드릴 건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지금 베이비도지의 가격이 저점이라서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저희 영상을 항상 찾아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베이비도지 무료 지급해드릴 건데요. 당연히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니까 안심하시고요. 저는 원래도 주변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일상에서 제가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을 소소하게 선물을 하곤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베이비도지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코인승부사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주셔서 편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저희가 그 대가로 요구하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단 이 디파이 쪽을 조금이라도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니스왑, 브이투, 브이쓰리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베이비도지 덱스도 기존에는 그런 전통적인 에이엠엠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죠. 간단하게 말하면 유저들은 유동성 풀에 토큰을 예치하고 다른 유저들이 그걸 이용해서 스왑을 하면서 발생하는 수수료 일부를 가져가는 구조였어요. 그런데 이러한 전통적인 에이엠엠 방식에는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가스비. 특히 비엔비 체인이라고 해도 transaction이 몰릴 땐 꽤 부담되는 수수료가 발생을 했었고요. 또 하나는 유동성 제공자, 즉 엘피 입장에서의 수익률이 기대만큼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유동성을 무작정 풀에 넣어두기만 해서는 비효율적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도입된 업그레이드는 Algebra Integral 이라는 모듈형 엔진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기존의 일률적인 유동성 방식이 아닌 더 정교하고 유연하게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내가 유동성을 넣을 때 이 가격 구간에서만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조건을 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서 거래가 발생했을 때만 내 자산이 사용되다 보니까 수익률을 훨씬 높일 수가 있고 동시에 손실 위험도 조절이 가능하죠. 그리고 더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엔진 덕분에 가스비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절감이 된다는 거예요. 기존보다 훨씬 가볍고 효율적으로 스마트 계약이 작동하기 때문에 단순히 스왑 한 번 하는 데 드는 비용이 눈에 띄게 줄어들죠. 특히 자주 거래를 하는 사람이나 자동화된 전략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변화가 아닐 수가 없겠죠. 게다가 수수료 구조도 유동적으로 바뀌었는데 이전에는 그냥 정해진 비율로 수수료가 고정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거래량이나 유동성 상태에 따라서 수수료가 자동으로 조절이 돼요. 거래가 활발할수록 수수료가 올라가고 그만큼 유동성 공급자는 더 많은 보상을 받는 구조죠. 그러니까 단순히 유동성만 던져놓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 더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여지가 하나 더 생긴 셈이에요. 게다가 베이비도지 덱스에는 이제 on-chain limit order 기능도 새로 추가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거래소에서 이 가격에 도달하면 사거나 팔아줘 하고 지정하는 주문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탈중앙화 환경, 즉 스마트 계약 기반에서도 직접 걸 수가 있게 된 거죠. 예전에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일일이 가격을 체크하고 차트를 보면서 시장가 주문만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훨씬 정교한 거래 전략을 쓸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지금 베이비도지가 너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와주고 이렇게 기술적인 발전도 해주고 있어서 앞으로의 전망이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기능이 지금 추가된 게 저는 가장 좋은 게 아무래도 매번 거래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가 힘든 현대인들을 위한 정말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처음에 이 기능 이용을 하실 때는 살짝 세팅하는 게 어려우실 수가 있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limit order 기능 세팅하는 방법과 사용 방법 상세하게 안내 드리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베이비도지 코인 무료 지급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지급과 무료 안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대가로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덱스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리밋 오더 기능 사용 방법과 세팅 방법 상세하게 안내 드리면서 최대 백만 원 상당의 베이비도지 무료 지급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